안녕하십니까. 여러분들의 장점을 찾아주는 남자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. 이규호의 사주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혼 사유 1위 그 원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주상담을 하다 보면 이혼 때문에 상담을 신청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내가 이제 결혼해 갖고 같이 살다가 자식들도 있고 그런데 이혼을 한다는 것은 정말 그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큰 사건이라고 볼 수 있죠. 그리고 이혼이라는 게 사람을 힘들게 합니다. 남자 입장에서도 이제 가정이 깨지는 거잖아요. 그리고 그동안 벌어놨던 돈들이 다 날아간다고 볼 수도 있어요. 내 자식하고 그리고 내 배우자한테 재산을 나눠줘야 될 게 아니에요. 같이 살다가 헤어진다는 것은 그만큼 힘든 일이 많습니다. 그런데 왜 이혼하냐 이렇게 물어보면 뭐 상대방이 바람을 폈다든가, 그럼 바람을 폈다는 것은 그 남자든 여자든 다른 사람과 성관계를 가졌다는 얘기니까 그 성이라는 것이 이제 그 중요한 요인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. 그리고 그 외에도 뭐 남자가 능력이 없다든가, 여자 입장에서 봤을 때 남자가 능력이 없다, 뭐 가정적이질 못하다, 아니면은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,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런 것을 이렇게 근본적으로 찾아가 들어가 보잖아요. 그러면 이 성이라는 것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. 이 얘기는 바꿔서 얘기하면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, 남자 입장에서 봤을 때 여자를 성적으로 만족시키잖아요. 그러면 그 여자는 웬만해서는 이혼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그 남자가 뭐 경제적으로 어렵다든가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고 하더라도 성적으로 만족을 시키잖아요. 그러면 그 여자는 웬만하면 이혼하질 않아요. 그러니까 이 이혼이라는 것에 있어서 이 성관계라는 거, 이것이 알게 모르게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연예인들이 이혼하고 뭐 그런 얘기를 할 때 성격 차이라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이 성격 차이라는 게 말 그대로 진짜 성 때문에 이혼하는 그런 경우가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것을 공개적으로 밝히지는 못하지만 실제로는 그것이 중요한 요인이 된다는 거죠. 그리고 여자들을 보면은 또 나이가 아주 어린 남자들하고 사는 경우가 요즘에는 꽤 많거든요. 그러니까 뭐 7살, 10살 차이가 나는 남자들이랑 사는 그런 여자들도 있어요. 요즘에 특히 많단 말이에요. 그런데 이 남자가 막 바람을 피고, 그리고 그 돈도 잘 벌어다 주질 않고, 그리고 간혹 가다가 막 폭력도 행사하고 막 그러니까 이 제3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, 이런 남자랑 왜 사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의외로 그 여자들이 또 헤어지질 못합니다.
그렇게 나이 어린 그런 남자들이 여러 가지 조건으로 봤을 때는 다 안 좋은데 여자가 스스로 헤어지질 않으려고 해요. 그러면서 뭐 바람 펴서 나갔는데 다시 들어오면 받아주겠다, 뭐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하고 그러거든요. 그럼 그런 것도 어떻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겠어요? 그 여자가 다른 것은 다 못마땅하지만 성적으로 나를 만족시켜준다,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이제 사주 볼 때에도 뭐 속궁합이 맞냐 안 맞냐 이런 것도 아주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 성이라는 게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엄청 중요하다는 거. 그러니까 나를 갖다가 상대방이 성적으로 만족을 시킬 수 있느냐 없느냐, 이것이 엄청난 그 영향을 준다고 볼 수 있는데 사주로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성적인 능력이 있느냐 혹은 떨어지느냐, 이것을 사주로 찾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상당수의 이혼 전무 변호사 뭐 이런 사람들이 얘기할 때에는, 그러면 남녀가 만났을 때 두 사람이 이제 성적으로 만족을 하는지 못하는지를 모르니까 처음에 만났을 때는 뭐 한 달 정도 동거를 한 다음에, 아니면 여행도 자주 다니고 그런 다음에 뭐 결정을 해야 된다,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것도 어떻게 보면 틀린 말은 아니죠. 왜냐하면 여자가 남자를 처음 만났는데 이 남자가 나를 성적으로 만족시킬 수 있을지 없을지 그걸 어떻게 알아요? 그러니까 같이 좀 살아봐야 될 게 아니에요. 여행도 자주 다니고. 그러니까 이게 이제 막상 딱 결혼을 했을 때 만약에 내가 만족을 못한다 그랬을 때는 이 썸네일에 나와 있는 것처럼 성격 차이로 사람이 이혼할 수 있다는 얘기니까, 그 처음에 만난 사람들은 그게 어떻게 보면 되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죠. 그러니까 그 남자가 뭐 잘생기든 못생기든 아니면 뭐 돈을 잘 벌든 못 벌든 나를 만족시킬 수 있겠느냐, 그렇다 하면 서로 같이 잡아놓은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. 그런데 사주학적으로 봤을 때요, 사주학적으로 봤을 때 이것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럼 다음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예시를 이 옥소리 씨와 박준 씨의 이제 예를 한번 들어보려고 하는데요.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것처럼 이 두 분이 유명 연예인이었는데 이혼을 했단 말이에요. 이혼을 하면서 이제 법정에서도 다툼을 하고 그러니까 그때 나 막 그 심한 말을 하고 그러면서 아주 진흙탕 싸움이 돼버렸습니다. 그런데 옥소리 씨가 뭐라고 얘기했냐면요, 11년간 성관계를 10번밖에 안 했다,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그러니까 1년에 한 번도 안 했다는 얘기잖아요. 그러니까 여자 입장에서는 엄청 그 불만이 많은 거죠. 그런데 이런 불만을 갖고 있어도 대부분은 얘기를 안 합니다. 그냥 성격 차이라 그래요.
근데 여자 입장에서는 엄청 큰 불만이라고 볼 수 있죠. 그리고 박철 씨가 결혼하자마자 무슨 유흥업소 다니고 뭐 안마방 다니고 뭐 이런 것이 또 걸렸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여자 입장에서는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요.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박철 씨가 11년간 성관계를 10번밖에 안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, 그러면 박철 씨의 사주를 보면서 이 사람이 그 성적으로 봤을 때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가, 이걸 한번 잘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. 여기에 보시면 3주만 봤을 때 이 사주에 수기운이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사주를 통해서 그 사람의 무슨 성적인 능력이라든가 이런 걸 볼 때에는 수기운이 어떻게 자리를 잡고 있는가, 이걸 잘 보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 수기운이라는 것은 목화토금수 오행 중에서 그 사람의 성적인 능력을 나타내요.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 물이라는 것은 생명을 나타내요. 물은 생명이에요. 그리고 아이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에도 그 물로 이렇게 차 있잖아요. 그리고 사람의 정액이라는 것도 물이란 말이에요. 액체란 말이에요. 그래서 그리고 목화토금수 오행이 있으면 수가 겨울에 해당이 되죠. 그 다음에 뭘로 넘어가요? 다시 봄으로 넘어가거든요. 봄이라는 것은 새싹이 이렇게 트면서 생명이 창조되는 거란 말이에요. 생명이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 이 수기운을 통해서 겨울에 땅속에서 이게 생명이 잉태되어 있다가 이제 봄이 되면서 새싹이 땅 밖으로 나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생명을 잉태한다는 그게 뭐예요? 바로 수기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사람의 사주를 딱 봤을 때 특히 남자를 말하는 거예요. 왜냐하면 성관계라는 것은 여자는 수동적이고 남자가 능동적인 그런 형태를 띠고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성관계에 문제가 있다. 이것은 남자가 문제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남자의 사주를 딱 봤을 때 수기운이 아주 약하다. 그랬을 경우에는 이 남자가 성관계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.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그런데 박철 씨는 수기운이 하나도 없습니다. 그러면 이런 사람은 성욕이 없느냐? 그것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. 성욕이 있고 없고 하고 그 사람이 성관계를 잘 하느냐 못하느냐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. 그리고 박철 씨처럼 이렇게 수기운이 약한 사람들도요, 나하고 궁합이 잘 맞잖아요. 잘 맞을 경우에는 성관계가 잘 돼요. 그러니까 이 궁합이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. 그러니까 남자 입장에서는 딱 봐갖고, 아, 내가 수기운이 약하단 말이에요. 이런 사람일수록 나하고 궁합이 잘 맞는 사람을 찾아야 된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보세요. 옥소리 씨 같은 경우에는요, 옥소리씨 같은 경우에는 지지가 신자진 삼합이 됩니다. 그러면서 수기운이 엄청 강해져요. 그러니까 우리가 목화토금수 오행으로만 봤을 때 옥소리씨는 어때요? 수기운이 강하면서 박철씨는 수기운이 약합니다. 그런데 박철씨가 처음에 길을 잘못 들은 거죠. 이렇게 유흥업소나 다니고 그랬다는 것은 거기에 빠졌다는 얘기거든요. 그러니까 처음에 길을 잘못 들인 거예요. 그리고 이분이 잘 보세요. 18살서부터 27살까지 임술대운, 28살서부터 37살까지 계해대운이잖아요. 이 배우자궁이 사수런진 사해충 이렇게 되면서 18살서부터 37살까지 이성운이 매우 안 좋습니다. 그러니까 운이 안 좋을 때 결혼을 해갖고, 그리고 그 사람 스스로 이 여자를 만나는 거, 성관계하고 이런 걸 유흥업소를 너무 많이 다니니까 거기에 이제 습관도 잘못 들인 데다가 기본적으로 수기운이 대단히 약한 사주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이분이 남자분인데요. 이 남자분이 지금까지의 인생을 보면 여자운이 안 풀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, 그리고 또 사람들 얘기를 보면 뭐 오랫동안 각방을 쓰고 있다 이런 사람들이 있잖아요. 그리고 이 주인공도 마찬가지인데 애는 낳지 말자고 해서 애 없이 살다가 헤어졌다 뭐 이런 식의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분도 여기에 해당이 되고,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남자분들의 상담을 받을 때 하는 말이 나는 여자운이 없다. 그러니까 결혼해갖고 끝까지 가지 못하고 이혼한다든가 뭐 이런 경우가 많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, 그리고 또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 또 자기는 오랫동안 각방을 쓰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해요. 그리고 여자가 뭐 애는 낳지 말자고 해서 애 없이 살다가 헤어졌다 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. 근데 그런 것들이 그 말은 그렇게 하는데, 그러니까 그 남자나 뭐 여자 입장에서 말은 그렇게 하는데 그것을 이제 깊게 들어가 보면 그 원인이 성관계가 잘 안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이 주인공도 한번 보자고요. 이 주인공도 보면 경술년 신사월 무술일 병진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근데 이분도 마찬가지로 나는 여자운이 안 좋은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, 그리고 애는 낳지 말자고 해서 애 없이 살다가 이제 헤어졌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. 근데 이분을 보더라도 수기운이 없습니다. 그러면서 어때요? 오행의 상생 상극관계에서 토기운이 수기운을 극하거든요. 그러니까 수기운이 없는 상태에서 토기운이 수기운을 극해버리니까 이 수기운이 힘을 못 쓰는 거예요.
그리고 여기에 식신상관운이 두 개가 있으니까 만약에 수기운이 있다면 토생금, 금생수 해주면서 이 식신상관운이 수기운을 생해줄 수 있는데 수기운이 하나도 없습니다. 그러면서 어때요? 자식을 나타내는 관성운이 목기운이거든요. 목기운이 하나도 없습니다. 그러니까 사람의 이런 성적인 능력을 볼 때에는 여러 가지를 봐야 되는데요. 첫 번째로 수기운이 약하냐, 이걸 봐야 되고, 그 다음에 남자 입장에선 자식이 관성운이잖아요. 여자 입장에서는 식신상관운이거든요. 그러니까 관성운이나 식신상관운이 너무 안 좋다. 그럴 경우에도 성적인 능력이 떨어질 수 있다. 이렇게 봐야 돼요. 그리고 이분처럼 이렇게 배우자궁이 한쪽으로는 사술원진, 한쪽으로는 진술충 이렇게 되고 있거든요. 이런 것도 불리하다고 봐야 됩니다. 그래서 사주를 이렇게 볼 때에는 그 사람의 성적인 능력이 어떠냐 이런 걸 판단할 때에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것을 종합적으로 봐야 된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특히 여자들이 이제 남자를 이렇게 선택을 할 때 남자가 좀 튼튼해 보이는 사람들, 좀 건강해 보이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을 선호하잖아요. 그러니까 남자 입장에서도 여자가 뭐 예쁘고 뭐 그런 여자를 좋아하듯이 이 외모라는 게 무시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사람이 너무 약해 보이잖아요. 약해 보일 때에는 이런 성적인 능력도 대체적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왜냐하면 사람이 성적인 능력이 좋다는 얘기는 건강하다는 얘기니까, 그 사람 딱 봐가지고 아 등치도 좋고 뭐 그랬을 때에는 아 사람이 건강해 보이고 그러니까 아 성적인 능력도 뛰어나겠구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런 것도 어느 정도 맞는데, 그런데 이것이 꼭 일치하지는 않습니다. 그 사람이 외모가 번듯하다고 하더라도 실제로는 잠자리에서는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이 꽤 많거든요. 그런데 사주학적으로 봤을 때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부분, 이 수기운이 어떠냐 이거하고 배우자궁하고 그리고 각각의 자식운을 나타내는 남자에게는 관성운, 여자에게는 식상운, 이런 것을 봤을 때 우리가 여기에서 그 사주를 통해서 그 사람의 그 성적인 능력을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분이 결혼 후 두 아이를 가졌어요. 그래요. 그런데 갑자기 낚시에 빠져서 잠도 안 자고 낚시만 다닌다고 합니다. 그래서 하던 사업은 당연히 처지고 음주와 낚시로 형사사건까지 발생했다 그래요. 그러니까 뭐 음주운전하다 걸렸겠죠. 그래서 결국은 사업이 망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 사람이 가족을 위해서 돈 한 푼 사용하지 않는다 그래요. 그리고 본인이 번 돈이라고 혼자 호의호식하면서 생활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부인은 남편의 폭력과 이기심 때문에 절에 들어가 버렸는데 남편이 찾아와서 난동을 부렸다고 합니다.
그런데 우리가 이 설명을 들었을 때에는 아, 이 남자가 이제 낚시에 빠져가지고 이 생활이 완전히 망가졌구나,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. 그런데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. 제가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잖아요. 남자든 여자든 이렇게 성적으로 그 사람이 만족을 하잖아요. 그러면 대개 부부관계가 좋아요. 대체적으로 부부관계가 좋습니다. 그런데 만약에 여기에서 이제 만족을 못 하잖아요. 그러면 삐딱선을 타는 거예요, 각자가. 근데 그 만족을 못했을 때 여러 가지 부작용이 나타나는데 그 행동이라는 게 뭐 여러 가지 각자 다양하게 이상한 행동으로 나온다는 거지. 그러니까 막 화를 내기도 하고 뭐 상대방을 때리기도 하고 자식들 괴롭히기도 하고 뭐 쓸데없이 뭐 당구나 친다든가 낚시나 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가정이 이제 막 깨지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겉으로 나타나는 것은 그런데 실제로 만약에 이 사람이, 이 주인공도 성적으로 이렇게 두 사람이 아주 만족하는 그런 사이였다면 이렇게까지 망가지진 않는다는 얘기죠. 그래서 결국은 이것이 우리 그 부부 생활에 있어서 대단히 중요한 문제고, 결국은 그 두 사람이 성적으로 이렇게 만족한다면 이제 부부관계도 좋아지고 그러면서 이제 삶의 원동력이 될 수가 있고, 그러면서 사람이 부부가 합심해가지고 인생을 더 열심히 살 수 있고 더 잘 살 수도 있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부부관계라는 게, 성관계라는 게 그 근본적으로 아주 중요한 것이고, 결국은 이게 안 되면, 이 부부관계가 안 됐을 때는 각자가 좀 불행해질 수밖에 없다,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엄청 중요한 거예요, 이게. 그런데 이 남자분의 예를 보더라도요, 여기에서 보시면 어때요? 이분이 을묘년, 을유월, 정축일, 정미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주도 다 음으로만 되어 있죠. 그러니까 사람이 좀 남자가 음적인 성향이 강하다는 점에서 성격도 좀 그렇게 화끈한 성격은 아니라고 볼 수 있는데, 여기에 보시면 수기운이 하나도 없습니다. 그러면서 토기운이 두 개가 있으니까 이 수기운을 극하는 거죠. 수기운이 별로 힘을 못 쓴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서 배우자궁은 충미충으로 깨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분은 일간이 화기운이니까 여기에서 자식을 나타내는 게 뭐예요? 수기운이 자식을 나타냅니다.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러 가지 조건에, 제가 지금 이 성적인 능력이 약하다는 이 여러 가지 조건에 다 들어맞는 그런 사주명식을 갖고 있다고 봐야죠. 그러면 여러분 입장에서는 아니 결혼 후 두 아이를 가졌다고 했는데 아이도 갖지 않을 정도면은, 아이도 못 가질 정도라면 성불구라고 봐야죠. 그런데 이분이 아이는 가졌는데 그 다음부터 이제 그 사주만 봤을 때에는 성적인 능력이 현저하게 떨어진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혼 사유 1위인 성격 차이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. 우리가 이 사주를 통해서도 어느 정도 파악이 가능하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특히 여자분보다는 남자분이 저는 문제라고 봐요. 남자들이. 근데 요즘에는 뭐 의학이 발달이 되면서 뭐 비아그라 같은 것도 많이 나오고, 그러니까 남자들이 예전보다는 많이 유리해졌다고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여자들도 문제인 게 뭐냐면 남편이 자기 부인에 대해서 싫증을 느끼지 말아야 되는데 대부분 싫증을 느낍니다. 그러니까 그것은 여자 책임도 좀 있다, 이렇게 봐야죠. 그래서 이 남녀관계라는 게 상당히 복잡한데, 제가 오늘 이 주제로 삼은 이 이혼 사유 1위, 이 성격 차이, 이것이 정말 무시할 수 없는 중요한 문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그렇게 어렵지 않잖아요. 사주를 볼 때 그 사람이 수기운이 약한가 안 약한가 이걸 보고, 배우자궁은 어떤가, 그리고 각자의 남자라면 관성운, 여자라면 식상운이 어떤가, 이런 걸 보고, 그 밖에 무슨 뭐 흘러가는 대운이라든가 일년운이라든가 이런 것도 참작을 할 필요가 있겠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갖고 내가 이제 그 사람의 성적인 능력을 볼 수 있는데, 그 사람이 현저하게 떨어지더라도 상대방과의 궁합이 아주 잘 맞는다 그랬을 때에는 괜찮다고 봐야 돼요. 그리고 이것은 생물학적인 문제니까 만약에 남자가 상당히 떨어지더라도 여자를 아주 예쁘고 그리고 막 어린 여자를 좋아하잖아요. 그런 여자를 만났다 그랬을 경우에는 또 달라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이규호의 사주토크 이혼 사유 1위 성격 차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